2020 한대부고 1학기 중간고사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원자 A부터 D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자, A, B, C, D 그림이 있어요. 그죠? 자, 요거 기호로 두지 말고, 그죠? 알파벳 기호로 두지 말고 바로 우리 알고 있는 원자 번호로 바꿔주는 게 낫겠다. 그죠? 원소 기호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죠? 그래 안 헷갈리겠지. 자, A부터 볼까요? A부터 1주기, 2주기, 3주기죠. 그죠? 3주기고 가장 바깥에 전자가 한 개가 딱 있네. 그죠? 그러면은 3주기, 3주기, 1족이죠. 1족. 그죠? 그럼 원자 번호 몇 번? 11번에 나트륨이죠. 그죠? 2, 8, 1인 거잖아. 그지? 될까? B 볼까요? 자, 2주기네. 그죠? 2주기고. 잘 보세요. 전자가 들어갈 자리가 두 개가 남았죠. 여기. 그죠? 그러면 6개 채워진 거지? 그래서 2주기 16족이죠. 2주기 16이면 2개 한 다음에 6개니까 원자번호 8번. 그죠? 산소가 되겠다. 그지? 됐죠? 자, 지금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몇 주기 몇 족 원자 번호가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야 문제 편하게 풀지. 그지? 될까? 그 다음에 이제 C 볼까? 자, C 봤더니 여기 하나 이제 구멍이 하나 보이네. 그죠? 여기. 될까요? 주기 볼까요? 1주기, 2주기, 3주기. 자, 3주기고. 됐지? 그 다음에 세 번째 주기에 전자 하나 없지. 그지? 7개 채운 거죠. 그죠? 그러면 17족. 됐죠? 자, 3주기 17족이면 누구였더라? 2개, 8개, 7개죠? 그럼 원자 번호 17번이네. 그죠? 누구지? 염소. 그지? 될까요? 문제 없지? 자, 만약에 D 볼게요. 1주기, 2주기, 3주기다. 자, 3주기. 자, 끝에 몇 개 있니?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 하나 있네. 그죠? 두 개죠? 그럼 3주기에 2족이네. 2족. 그죠? 2족. 그죠? 3주기 2족이면 마그네슘이지. 마그네슘. 그죠? 원자번호 12번. 이렇게. 될까? 이렇게 써놓고 가야 돼요. 조심할 건 요거 16족이야. 6족이 아니라 17족이죠. 7족이 아니라. 그죠? 조심하시고. 문제. 자, 기역부터 A와 C는 이온 결합을 형성한다고 AC 써보자. NaCl이죠. 염화나트륨. 금속 원소하고 비금속 원소죠. 금속이온 나트륨 전자 1코, 염화이온 전자 얻어서, 그지? 금속 비금속 이온 결합 맞겠죠. 그죠? 자, 기억 맞네요. 니은번에 원자 번호 물어봤네. 자, A는 11번. 자, 그 다음에 D는 12번. 자, 여기까지는 좋아. 그러면 B가 8번이죠. 그죠? B가 D보다 크지 않지? 틀렸죠? 참고적으로 이제 C는 17번이었고, 그지? 어쨌거나 틀렸네. 마지막, 자, B2, O2, O2. 그 다음에 C2, Cl2. 오른쪽에 써볼까? O2, O2, O2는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비공유 이렇게 찍으면 좋고. 됐죠? Cl2 이렇게. 그죠? Cl2는 이렇게 돼 있죠? Cl, Cl. 그죠? 이렇게 Cl, Cl. 그죠? 옆에 다 찍어주려면 이렇게 다 찍는 게 맞지? 될까? 됐죠? 여기도 이렇게 찍는 게 맞겠지, 그죠? 됐죠? 어쨌거나 얘는 이중결합, 얘는 단일결합, 그죠? 그럼 공유 전자쌍수가 O2는 2개, Cl2는 1개. 누가 더 많아야 돼? O2가 더 많아야지, 그죠? 맞는 말이겠네. 됐죠? 따라서 2020 한대부고 1학기 중간고사 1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